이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코로나 방역 지침을 준수해서 잘 열리고 있네요. 저거 지금 아까 어 이게 이것도 바리게이트 같은 것도 쳐져 있네요.
자, 과연 어떤 팀에서 먼저
아, 킹스 형님 나왔습니다.
Let's go!
어, 킹스 형님은 뭐,
킹스 형, let's go!
아, 역시.
아, 탑락을 너무 잘하죠? 탑락을 너무 잘하죠?
라인.
어제도 참가하셨었던.
아, 너무 여유로워요. 와우.
아, 아, 어, 첫 라운드에 루틴?
오, 일 라운드 루틴!
자, 여러분, 어, 배틀당 루틴을, 와,
와!
<laughs> 몇 명의 씨 에어 트릭을, 와.
역시 파워무브!
와. 아니, 킹스 형님은 진짜 파워 무브 공장장 맞네. <laughs>
옛날 익스트림 크루 보는 줄 알았어.
오, 바운자로 팝업백, 아, 저, 네. 아, 첫 라운드의 루틴으로 하죠. 자, 한 배틀당 루틴 제한이 있습니다, 여러분. 루틴은 두 개씩 쓸 수 있습니다.
와.
어, 지금 첫 라운드 굉장히 길게 가져가는데?
어, 어.
숄더 스핀, 오! 와, 숄더 스핀에서 저 투틴 저거 굉장히 어려운 건데.
처음부터 조져버리겠다는 거죠? 이거 지금 재밌어지고 있어요.
어,
아, 재밌다, 재밌다.
올해 스물두 살이에요.
아, 이것도
아, 건이 비보이 많이 하네요. 또래, 또래 비보이들 많이 하네.
어린 친구들 많이 소개 좀 해주세요.
자, 닉네임 뭐죠?
비보이 스플릿이라고.
어, 배틀하면 이기나요?
Yes, yes. 해, 해봐야, 해봐야 알겠죠?
<laughs> 어, 잘한다, 근데.
아, 네, 해봐야 알겠죠. 네, 잘해요.
아, 마지막 살짝 크러쉬가 있긴 했었는데,
살짝 미스했네.
또 앞에 잘했으니까.
그래도 앞에서 잘해서 좀 저런 크러쉬는 어느 정도는 또 첫 라운드니까 오버할 수 있지 않나. 나 원웨이가 기대돼.
어, 윌리 형이 나왔습니다. 윌리, 비보이 윌리.
아, 윌리 형이야? 모자를 써서.
여기 쇼리포스 형 같냐?
와우! 아, 저 시그니처 살짝 삐끗했는데.
어, 커버 잘했어요. 커버 잘했어요.
아, 근데 워낙 너무 가벼워. 너무 잘하죠.
와우.
오, 지금 와.
아, 야, 너무 잘하는데?
와, 진짜 빨라요.
와!
아,
나이스.
아, 깔끔합니다.
깔끔했습니다.
아.
오.
아, 덤블링도 잘하고, 퍼하고도 잘하고.
자, 카이크루의 라운드.
와. Let's go.
키가 굉장히 크네요.
아, 근데 컨트롤 되게 잘해요. 키가 큰 거에도 불구하고 되게 잘 싸네.
어.
와우!
아, 잘했다. 카이크루는 뭐 울산 비보이들은 다 power move부터 시작을 하나, 하나 봐요. 그죠?
<laughs>
옛날에 내, 제가 처음 처음 시작했을 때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
파워무브 기본기가 다 잘 돼 있어요.
확실히 이제 킹스 형님이 아, 아, 이 친구 닉네임 갑자기 까먹었다. 아, 맞아. 클립, 아, 너무 잘, 잘하던데?
어, 이 친구도 잘해요.
이게 클립인가요? 레온, 레온보다 어리나요?
와우.
나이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어릴, 어릴 것 같은데요?
자, elbow drag. Freeze, 연결. 아, elbow 다리 잡아서.
아,
어, 스타일, 스타일.
아,
아, sliding 나인티에서.
아, 좋습니다 지금.
아, 오, 오, 흥분했어.
와, 오, 밀면 안 돼요.
어, 흥분했어요, One Way Crew. 안 돼, 안 돼. 이성을 찾아야 돼요. 자, 터치는 안 돼. 오, 오, 오.
어이구,
라이트 사이드 엄청 갔는데? 자, 약간 흥분한 것 같아요, 크루가.
밀면 안 됩니다. 밀면 저처럼 돼요.
네, 그건 레온이 하는 겁니다.
<laughs>
근데 밀면 보는 사람은 재밌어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밀면 안 되는데 보는 사람은 재밌어.
어, 이 친구 어제 킹소 형이랑 이 대이 같이 나온 친구예요.
어, 근데 플로우 잘한다.
잘하더라고요.
자, poppin에서 스레, 자, 스레, sliding 좀 많이 하네. 플로우에서.
약간 요즘 트렌디한 스타일이죠?
어, 약간.
어, 아직까지는 사실 사실 어,
자, 어, 약간 좀 실수 있었죠? 자, 루틴에서 약간 합이 안 맞았어요. 어, 어, 원웨이가 그 루틴 실수를 범했네요.
살짝, 살짝 홈런을 한 것 같아요. 홈런 치고.
여러분들 크루 배틀에서 저런, 저런 루틴 실수가
아, 홈런이 아니고 네, 프리입니다.
어.
크거든요.
이 친구 프리즈 잘해요.
오, 오. 아, 나왔습니다. 페이머스 형님.
<laughs>
와, 존,
아, 페이머스 형도 진짜 캐릭터가 와, 확실해요, 확실해.
자, 비보이 페이머스입니다.
존재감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아, 센스가 있으셔. 아, 뷰티킬링.
와우.
아, 진짜 잘하신다. 빨라. 아우!
오, 너무 좋아 스타일이.
오! 와.
나이도 근데 좀 많으시지 않아요?
아! 역시 아.
<laughs>
와, 와!
<laughs> 아!
아, 싸운다, 싸운다! <laughs>
아, 페이머스 형님 진짜 대박입니다. 와.
와.
아, 어떻게 저런 센스가.
와우.
자, 역시 에이스들은 무조건 두 번 정도 나와야죠.
자.
네, 또 루틴일 거예요 아마. 자, 한 배틀에 루틴 두 개 제한입니다. 자, Cay Crew 비보이 킹소.
와우.
아, 너무 멋있어요.
어, 라운드로 하나요? 아니면 루틴으로 이어가나요?
라운드 같습니다.
와우.
와. <laughs>
와우.
야, 근데
와, 진짜.
와.
킹소 형 옛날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 나이를 거꾸로 드시나봐. 왜 이렇게 잘하죠?
와.
와.
와,
와, 시그니처죠?
와.
미쳤다.
와, 찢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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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었다. <laughs> 아, 재밌어, 재밌어.
와.
아니, 이 배틀이 제일 핫한데? 어, 뭐야?
어어어어어. 싸운다, 싸운다.
어. 야, 좋네.
와,
아, 재밌어.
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재밌어요.
보는 사람,
여러분들, 이게 배틀입니다. 오! 이게 배틀이지.
보는 사람은 재밌잖아요.
여러분, 재밌죠?
<laughs>
재밌죠?
자, One Way Crew.
그렇지, 이게 배틀이지.
아, 묵직합니다, 무브가.
어, 오.
자, 백스핀 자리 잡고 트레딩에서 프리즈.
네.
아, 약간 좀.
아이. 잡았습니다, 그래도.
어, 기본기가 되게 잘 돼 있는데. 이야.
아.
아, 또 터치가 있었어요.
자.
어, 좀 되게 거칠어집니다.
어, 배틀 진짜. 어우!
와우!
어, 체어 플리즈.
여기서 둘 다 꽂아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한 번씩.
아, 자, 마지막 라운드 과연.
아!
자, 마지막 라운드라 루틴을 진행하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올해 스물두 살.
지금
어,
아, 올해
계속해서.
아니, 다 스물두 살이야?
스물두 살. 아, 진짜.
아, 뻥 아니야, 너?
아, 진짜예요.
<laughs> 진짜야, 얘 뭐야?
저랑 가, 같이 유스 올림픽도 갔다 왔어요.
진짜야? 아.
아.
비보이 나인.
와우.
몇 점 이기나요?
어, 잘한다. 어, 얘네 뭐, 아니,
오.
와.
하와이는 무슨, 하와이보다 잘하네.
와, 뭐야?
와우, 진짜 잘해.
아니, 진짜 재환이 형 대박이네. 어, 뭐야, 루틴인가?
어, 저랑 동갑.
아, 뭔가 아재 낀 거 보니까, 아, 어, 유에프오.
어,
와!
와우!
어, 원래 저렇게 잘했었나?
<laughs>
어, 테크닉 대박이다.
아, 마지막에 지금 완전 다 가져가는 분위기인데.
아, 진짜.
<laughs> 지금 오, 오늘 배틀 중에 버닝이 제일 많은 배틀입니다, 지금.
그니까.
어, 나중에 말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 대신 제일 재밌어요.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이 기세만 잡으면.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어, 지금 어떤 루틴 나올지 몰라요.
아.
와.
안 돼, 말려들면 안 돼요, 말려들면 안 돼.
와.
자, 지금 Cay Crew 보니까 루틴을 엄청 길게 짜왔는데 어차피 지금 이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에서 뭐 배틀 뭐 시간 제한은 없습니다. 그래도 어찌 보면은 좀 말릴 수도 있겠다,
어, 토마스 변형.
와, 파워를 왜 이렇게 과감하지?
원웨이가.
이게 오랜만에 크루 배틀이라서 좀 흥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재밌습니다.
이게 또 이게 막, 예? 살살 건들면 이렇게 싸워줘야 보는 사람은 재밌거든요.
어, 끝까지, 끝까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아직, 아직, 아직 안 끝났는데, 아직 안 끝났는데.
오, 안 끝났습니다.
어, 또 터치 나오나, 터치 나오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온다!
아.
재밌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시, 직관하시면은 진짜 팬티에 지립니다. 어, 새로 보는 뉴페이스인 것 같은데?
아, 이 친구는 옛날부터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자, 토마 윈드 나인틴.
어, 느낌 줬어.
네.
오.
어,
자, 루틴을 지금 원웨이 한 번 안 하지 않았나요? 아, 루틴으로
아, 근데
아.
가죠.
원웨이가 루틴도 또 특이하게 하거든요.
근데 아까 루틴 실수가 한 번 있었어서, 오! 여기서는 좀 실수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페이머스 형이 너무 재밌어.
지금 서로 안 들리는데 대화를 엄청 하고 있어요. <laughs>
어? 와!
와우. 어, 봐봐, 봐봐.
아, 역시 윌리엄, 어.
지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laughs>
하! 오!
어, 오, 탄력 장난 아니다.
와우.
어, 트위스터.
아, 비보이 트위스터 잘해요.
어, 트위스터 나왔습니다.
어, windmill ninety, windmill ninety.
트위스터가 여기서 또 꽂아주면은 너무 재밌죠.
윈나를, 윈나를 가요.
윈나, 윈나 꽂아야 돼, 윈나 꽂아야 돼.
자, 윈드 나인틴 갑시다.
꽂아, 꽂아, 꽂아!
시그니처.
꽂아야 돼. 그렇지!
어, 재밌어져요!
이러면은 심사위원들이 또 골치 아파지죠.
어. <laughs>
<laughs> 자, 페이머스 형님이 가니까 알았어, 알았어, 그만할게.
어.
어, 트위스터 몸 진짜 잘 쓴다. 아,
어우, 탱스 형도 지금. 와우. 와, 뭐야 이게. 와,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 와!
정말 이런 게 힙합 사이퍼 진짜로.
아, 이게 진짜 배틀이죠.
큰 형들이 있으니까 가능한.
마지막에 저게 끝까지.
심사위원들 카운트다운 삼, 이, 과연!
연장전 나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
어! 야, 진짜! 아, 아니구나. 어, 원웨이가 이겼어.
원웨이, 원웨이. 아.
와. 오, 진짜 박빙이었어.